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 6일 수요일 단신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술에 취해서 택시기사를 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용구 전 법무부 차관 문제, 이게 어떻게 결론이 났는지 혹시 아십니까? 이 사건이 지난 2020년 11월 문재인 정권에서 벌어진 일인데 벌써 햇수로 근 2년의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런 사람을 보란듯이 법무부 차관에 앉혔던 정권입니다. 당시만 해도 여론이 너무 안 좋아서 금방 쫓겨날 것 같은 이용구는 그래도 건재했지만 택시기사 폭행을 놓고 논란이 계속해서 지속이 되다 보니까 다음에 2021년 5월 28일 법무부 차관직 사의를 표명하고 결국은 법무부를 떠났습니다. 그런 이용구 전 차관에 대한 재판이 바로 오늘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열렸습니다. 이야, 우파들 재판은 없는 놈 제사 들어오듯이 훅 하고, 물론 뭐 문재인 정권이니까 비빌 꼬다가 할 수 없이 이 정권 들어와서 지금 재판한 것 같은데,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2-2부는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등 혐의를 받는 이용구 전 차관 등의 결심 공판을 열었습니다. 오늘 검찰은 이 전 차관은 객관적인 진실을 추구해야 하는 변호사임에도 의무를 위반했다면서 징역 1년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검찰은 택시 기사가 운행 중 이 전 차관에게 목적지가 맞는지 질문하자 갑자기 이 전 차관이 욕설을 했고, 기사가 차를 멈추고 돌아보며 항의하자 손으로 기사의 목을 움켜잡은 사실이 블랙박스 영상으로 확인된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그러면서 피고인이 영상 삭제와 허위 진술을 요청한 건 형사처벌을 회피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행해진 행위라면서 증거인멸교사 범행 성립은 명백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후 이용구는 최후 진술에서 참 부끄럽고 죄송하다면서 제 불찰로 시작된 일로 많은 분이 고통받아 송구하고 죄송한 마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용구가 최후 진술에서 참 부끄럽고 죄송하다, 제 불찰로 시작된 일로 많은 분이 고통받아 송구하고 죄송하다면 변호사의 업무도 하지 말아야 된다고 봅니다.
범법행위를 한 자가 물론 한번 선고를 해봐야 되겠지만 뭐 이건 뭐 세상에 다 알고 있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이런 자가 법정에 나와서 그 범죄자를 변호하거나 아니면 다른 뭐 사건 관련해서 변호를 하고 있다 이러면 판사가 보기에 <laughs> 어떻겠습니까? 아무리 법무부 차관을 했더라도 뭐 어찌됐든 간에 그 상황에서 법무부 차관까지 했으면 출세했으니까 닌 조용히 저 어디 시골 내려 농사나 짓고 나는 자연이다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야. 제일 더럽고 치잡스럽고 이 보기 싫은 꼬라지가 범죄자들이 여전히 변호사로서 변호를 하고 그런 자들이 우리 세상에 떵떵거리고 사는 세상이 됐다는 것. 전과사범이 대통령에 나올 수도 있고 뭐 음주운전, 일반인들이 상상할 수 없는 이런 범죄를 저지른 자들이 고위 관직에 앉을 수 있는 나라가 됐다는 것. 이게 창피한 나라입니다. 기억에서 많이 사라졌을 텐데 이용구 전 차관은 2020년 11월 술에 취해서 택시를 탔다가 서울 서초구 집 근처에서 자신을 깨우는 택시기사를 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후 사건 발생 이틀 뒤에 택시기사에게 합의금 1,000만 원을 건네면서 폭행 장면이 담긴 블랙박스 영상을 삭제해달라고 요구한 증거인멸교사 혐의도 함께 받고 있습니다. 당초 이 사건은 서초경찰서에서 내사 종결됐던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용구가 2020년 차관직에 임명되고 사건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다시 수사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만약에 이용구가 당시 법무부 차관에 임명되지 않았으면 이 사건은 끝까지 묻힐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검찰은 사건 블랙박스 영상을 보고도 내사를 종결해서 부실하게 수사한 혐의를 받은 전직 서초경찰서 경찰관에 대해서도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해당 경찰관은 최후 진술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공직자로서 어떠한 부정한 청탁과 외압을 받지 않았고 개인적으로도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사건을 처리하지 않았다. 몇 달 전 유사한 사건을 처리한 경험을 토대로 처리한 것에 불과하다면서 제가 어떤 동기라도 있으면 억울하지 않을 텐데 저는 범행 동기가 진짜 없다, 선처를 바란다고 호소를 했습니다. 재판부는 이용구 전 차관 등의 1심 선고 기일을 다음 달 20일 오후 2시로 잡았습니다.
나는 물론 이 경찰이 이용구 때문에 선의의 피해를 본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이런 정신 상태로 경찰직을 하고 있으니까 당신도 처벌받아야 돼요. 왜냐 이러면 몇 달 전 유사한 사건을 처리한 경험을 토대로 처리한 것에 불과하다. 그럼 이용구 같은 똑같은 사건이 있었는데 이용구처럼 그렇게 처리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택시 기사를 폭행했는데 그걸 어떻게? 저는요, 이 경찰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 다 또 저희들이 팩트체크하고 수사하면요, 물론 더 나쁜 사람은 이용구지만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떡하겠습니까? 재판은 끝까지 받아봐야 하는 것이고, 재판부가 적어도 서초경찰서 경찰관의 그 진정성을 인정한다면 당신은 뭐 무죄가 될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처벌을 받게 될 거라고 봅니다. 부정한 청탁과 외압을 받지 않았다는 것 중에 의심되는 바는 예전에 내려오던 그런 관습들이 아직도 경찰에 그대로 전해 내려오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드는 겁니다. 높은 사람이 걸리거나 아니면 검사나 판사나 권력자들이 걸리면 뭐 대충 우닥닥해서 그냥 정리해버리는 이런 경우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하여간 아직도 법원이나 검찰이나 경찰이나 여기에 대해서 좋은 인식을 갖고 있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이 이런 식으로 자신은 억울하다, 나는 절대 그런 일을 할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하겠지만 믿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국민들이. 어떻게 폭행을 하고 기사가 맞았다는데도 이 조사를 경찰에서 내사 종결했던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용구가 차관직에 임명되고 사건이 언론에 보도돼서 다시 수사를 했더니 이런 식으로 오늘 징역 1년을 구형하지 않습니까? 이런 걸 보더라도 이제는 대한민국의 경찰이나 대한민국 검찰이나 대한민국 법원이 환골탈태해서 국민들의 박수를 받는 그런 사람들로 거듭나시기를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단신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